강사 소개를 받고 설교하려고 잠깐 자리를 비웠었습니다. 왜 아멘 안 하죠? 그죠? 예, 예, 특별 강사 아니요. 그죠? 네. 예. 자, 여기 쳐다보세요. 자, 육 장은 제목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면 이, 이 시편 성경을 보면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내용을 쭉 읽어보면 다윗의 시인데 무슨 기도가 나와요? 회개 기도가 나옵니다. 아멘. 하나님과, 여기 보세요. 사람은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가정에서도 부부관계, 고부간의 관계, 아멘 좀 하시면 안 되나? 부자지간의 관계 굉장히 중요해요. 형제지간의 관계. 이게 모든 걸 따져보면 관계라고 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계가 편안하고 은혜로우면 그건 행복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근데 관계가 깨지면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라지는 겁니다. 맞습니까? 교회 안에서도 장로님들과의 관계, 다른 교회 가면 장로님들과의 관계가 안 좋은 데가 있어요. 내가 부흥회 가보면 아주 힘들어, 힘들어. 그래서 장로님끼리 부흥회 하면은 장로님들이 대접한다고 이렇게 모이면 다 오라 그러는데도 어떤 사람은 안 와. 근데 어떤 장로가 대접한다 그러면 또 안 온 사람이 또 오더라고, 거기에. 그래서 내가 왜 왔냐? 어? 당신은 올 자격 없어? 이렇게 하려다가 참았어, 내가. 왜 그나마 못 얻어 먹을까 봐 참았는데 서로 껄끄러워. 그 문제가 있잖아요. 교회도 평안이 중요한 거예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성경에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가장 복 중에 화평의 복이라는 게, 그래서 성경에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뭐가 있나니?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이랬단 말이에요. 이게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평안의 복이에요. 평안의 복. 그래서 보세요. 자, 성경에 보면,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축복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생명을 얻고, 항상 앞에 나와 생명이 더 풍성케 하려는 것이니라. 풍성이 형통이죠. 부족함이 없는 거죠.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영에 속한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고 육에 속한 자는 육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이지만 영의 생각은, 영에 속한 자는 어떻게 돼? 생명과 뭐가 온다? 평안. 여기서는 평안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게 풍성과 같은 거예요. 풍성해질 때 평안이 오잖아. 망해갖고 지금 도망다니고 부도났는데 평안이 올 리가 없잖아요. 지금 병 걸려서 내일 모레 죽는다. 무슨 평안이 오겠어요? 아멘 좀 해봐요. 평안이 안 오잖아. 근데 건강해졌다. 아, 평안이 오는 거예요. 평안이. 누가 나를 칭찬하고 나를 항상 이렇게 자랑해주고 좋은 얘기 해주면 평안한 거예요. 근데 조금만 해도 헐뜯고 중상 몰아가고, 그게 저는 목사인데 정말 그런 거 초월하겠다고 늘 굳게 다짐하고 이렇게 불러도 안 될 때가 있어. 그렇잖아, 그죠? 인간이기 때문에. 맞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평안을 깨치는 말을, 평안에 깨치는 행동, 그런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남의 상대방에게 평안을 줄 수 있어야 돼. 당신은 잘 될 수밖에 없어. 당신은 축복의 주인공이야. 이렇게 자꾸 축복을 빌어주고, 그래서 우리 교회 인사법도 크게 잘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라는 뜻이에요. 서로 축복을 빌어주면 그 축복이 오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이지만 평안이 와요. 제일 먼저 평안이. 맞잖아요. 어? 평안이 와. 누가 쑥덕대면 우리 천사 같은 우리 집사님도, 어? 집사님, 예? 쑥덕대면 평안이 안 와요, 안 와요? 안 오지? 대답 크게 해봐. 안 오죠? 안 온다잖아요. 아멘 해봐요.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다 이거. 어? 누가 잘한다. 허혜경 권사님 항상 아기를 업고 찬양대, 천사 찬양대 지휘했는데 지금은 아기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또 졸업했지? 고은이 졸업했나? 졸업했잖아. 졸업하고 이렇게 하니까 아 정말 녹록한다 이러면 벌써 얼굴이 벌써 달라지잖아. 금방 금방 막 평안이 오는 거야 벌써. 사람이 살다 보면 아무리 잘 나가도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 아무도 없다. 없는 것처럼 시침이 뛰고 있는 거 그것뿐이에요. 맞죠? 아멘. 그렇게 자꾸 잘 된다 그러는 거예요. 임직원 집사님 손 들고 아멘 해봐. 임, 임직원 집사님 지금, 지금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딱 이렇게 주얼리를 하는데 정말 잘해요. 주얼리를. 여기 바로 여기 헤븐리 병원 일 층에도 딸이 하는데 딸이 하는 거야. 자기가 해주면서 딸이라고 그래. 딸이 하지 물론. 근데 자기도 도와주고 그러는데 참 좋아. 결혼할 때는 거기 가서 좀 맞춰. 금은방 할 때 애들 내가 이렇게 쳐다봐도 한 명도 안 들어가. 어떤 때는요. 물론 나 없을 때 들어갔나 몰라도 말이야. 그러니까 서로 좀 밀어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도매로 다 잘 파는데 우리 교인들 오면 조금 디스카운트 해줘라 그냥. 아멘. 그렇게 해서 잘 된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얼굴이 벌써 확 펴지는 거 봐. 마스크 이만큼 썼다가 이만큼 내려왔어. 할렐루야. 이해하시겠어요? 사람은 누구나 항상 평안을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인간관계에 사귈 때 평안을 주는 사람하고 사귀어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은 만나기만 하면 불안해. 초조해. 그러면 여러분 안 만나는 게 좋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생각만 해도 기뻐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평안이 중요해. 평안, 평안. 아멘. 우리 김규석 장로님이 아들 결혼을 한대 구월 달에. 그러면 나보고 날짜를 이렇게 딱 하는데 내가 시간 내준다고 딱 이렇게 하니까 다섯 번을 인사하고 가. 목사님 줄에 서주셔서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나는 또 더 고마운 거예요. 나를 또 불러줘서 고맙다. 그 얘기는 목사 체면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속으로만 할지언정. 그렇지만 아, 당연한 거지, 해줘야죠. 아, 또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또 담임 목사로서의 authority, 권위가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체면이 있지. 아, 저기 줄에 서줘서 어, 서, 서라고 이렇게 부탁해서 고맙다. 이런 말 내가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안 했지. 아까니 안 했어 내가. 왜? 나도 권위가 있잖아. 에? 근데 자기는 하, 줄에 서줘서 고맙다. 얼마나 고마워. 아멘 해봐요. 고맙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서로가 이렇게 평안한 관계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행복한 거고. 맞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저 장로님도 예? 지금 그 알칼리 그 예, 요즘 이온수기가 대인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걸 한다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알칼리 물 가지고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본인이 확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다가 죽어가는 나무나 그 화분에다가 줘봐요. 그냥 살아납니다. 산성수는 그 나오는 찌꺼기 산성수 버리지 말고 그걸로 설거지하면 소독이 되고, 그 물 가지고 잎사귀에다 뿌리면 잎사귀가 확 살아난단 말이에요. 아멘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하고. 장로님 조금 더 축복 받아서 우리 친교실에다 하나 설치해, 기증해. 알았어요? 예. 이렇게 기증하려고 해도 저분은 시험 들지 않을 사람이에요. 아멘이에요. 기증해서 교인들 좀 좋은 물 마시, 마시게 하라고요. 그리고 교인들 사고 싶어하는 사람 있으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싸게 해주라고. 그러면 반응이 두 가지가 벌써 딱 나와. 아무리 담임 목사지만 말이야, 사업하는 사람 보고 말이야, 뭐 삼십 퍼센트 해주란 말이야. 그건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 그런 반응이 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어떤 사람은 야, 역시 우리 목사님밖에 없어. 우리 교인들 혜택 주라고 뭐 욕 먹거나 말거나 하는구나. 이런 사람들은 금식기도 안 해도 괜찮은 사람들이야. 아, 금식기를 하지 마. 아, 배고픈데 왜 금식해? 하지 마. 그런 건 하지 마. 안 해도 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살만 찌지 말고 많이 먹어. 아멘이죠. 이게 얼마나 좋은 얘기야. 서로가 성도들끼리 말이야. 저는 발을 안 울고 본다고 우리 성도들 정말 나는 지켜주고 싶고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요. 예? 아멘 한 사람만 꼭 만수무강 옥태평. 자, 다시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삼천 퍼센트 빠지면 안 되니까. 관계 얘기하다가 길어졌잖아요. 이게 서로가 항상 평생 죽을 때까지 좋은 관계를 맺으란 말이에요. 어떤 관계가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멘 하시죠. 제가 우리 대학교 후배가 있는데 이번에 대단히 참 죄송한 얘기를 하는데 이분이 대학 후배예요. 근데 극동방송에서 열심히 내가 이렇게 도와주고 그랬는데 양육국장을 했어요, 이 목사님이. 아주 목사님. 그런데 이번에 그 방송국은 육십이 은퇴예요. 그 은퇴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좋은데. 그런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관계를 잘 맺었어. 이사장님, 그 인장 목사님 관계, 저하고도 좋은 관계. 그래서 내가 늘 만날 때마다 이사장님, 저, 저 한 목사님 참 저런 목사가 없습니다. 응? 어떻게 좀 좋은 일이 없는 것 같다. 그러더니 극동방송보다 솔직히 얘기할게, 열 배 더 좋은 직장으로 갔어요. 아멘 해봐요. 내가 이름 밝힐게. 뉴, 뉴, 뉴 인터내셔널 뭐죠? 아, 니 그래. 아, 어쩌면 윤청미 장로가 저렇게 똑똑하냐. 내가 그렇게만 해도 벌써 이름이 튀어나와요. 그만큼 유명한 학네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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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자꾸 잊어먹어. 니 인터내셔널 로펌이에요. 대법원 법관 출신들, 판검사 출신 유명한 분들이 사백 명으로 엮어진 로펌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형 회사입니다. 완전히 대법관들이 막 모여서 수임권 같은 데 맡기면 지는 법이 없어. 거기 가요. 그 정도로 센데요. 외국이나 뭐냐, 변호사를 잘 선임해야 돼요. 이깁니다. 아멘 해봐요. 그건 뭐 전 세계 다 아는 사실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그런 로펌에 그 회장이, 회장 그 판사 출신 회장이 맞죠? 판사 출신이죠. 그분이 유명한 분이에요, 이름이. 그분이 우리 극동의 운영위원이고, 아멘, 운영위원. 우리 윤청미 장로도 운영위원 들어왔는데 우리 장로님들 많이 들으란 말이에요. 내가 위원장 할 때 들으라고요. 이럴 때. 다른 때는 시켜줘. 알죠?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아무 안 시켜요. 뭐 롯데그룹 부회장이라든가 유명한 분들 다 운영위원이거든요. 아멘. 거기서 서로 교제, 관계를 맺으라는 거야. 좋은 관계 맺으면 서로 엮어지는 거예요. 아멘 하시죠? 굉장한 거예요. 관계를 맺고. 그렇게 해서 맺어가지고 그분 얘기를 하고 들어갔는데, 야, 세상에 나보다 한 네 배를 더, 더 주는가 봐, 생활비를. 아멘 해봐요. 유명한 분이요. 그러니까 내가 또 이렇게 관계를 잘 맺으니까 하루에 한 번씩 전화 오는 게, 목사님 무슨 일이 있고 교인들 무슨 법정이 있으면 얘기만 하세요. 거기는 손님 아무나 못해요. 돈 없어요. 그래도 아, 내가 얘기하는 것은 거의 돈 기, 기본만 받고 그러면 도와주라고. 내가 그랬어요. 이게 서로가 돕는 거예요. 관계라는 게 사람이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아멘 하시죠? 어? 벌써 감옥에 가도 벌써 갔어야 되고 그런 사람도 안 가고 있잖아. 그런 사람도 많잖아. 내 이름은 절대 묻지 마 나한테. 많잖아요.
맞잖아, 그죠? 그, 그 변호사들이 지켜주는 거예요, 그게. 그 변호사 아무도 하는 게 우리 저 우리 임미수 권사님 남편 우리 안수 집사인데 정창래 집사님도 아주 유명한 변호사잖아요. 아멘 해봐요. 어, 검사 다 끝나고 하지만 이 개, 이, 이런 법조계 얘기를 하면요, 할 얘기가 진짜 저도 많아요. 세상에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뭐, 뭐 해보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인맥이 있고요. 세상에 다 그렇다니까. 그걸 어떡하겠어. 우리가 지금 천국 간 게 아니에요. 맞잖아요. 천국 사는 게 아니에요. 천국 백성이지만 천국 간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광야 생활했듯이 우리는 지금 광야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도와줘야 하잖아. 맞죠? 그 관계를 잘 맺고 살자는 얘기예요. 제 말은. 언제 어떻게 어떻게 만날지 누가 알아. 내가 쉽게 얘기할게. 좀 재미있게 들어봐요. 내 손주 이름이 누군지 아는 분 손 들어봐. 이렇다니까. 이렇게 태희잖아, 장태희. 애는 전화할 때마다 할아버지한테 뭐라는지 알아요? 장태희, 장태희, 지 이름을 얘기해. 그 말은 벌써부터 이 두 돌짜리가 지 이름을 지금 잊어먹지 말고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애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속으로 임자식 벌써부터 압력을 넣네. 내가 커서 뭐가 될지 할아버지가 압니까? 하고 이런 얘기가 더 꼭 말하는 게. 그래 맞다. 너한테 지금부터 잘 보일게. 내가 그랬어요. 좀 아멘 좀 하면 안 돼? 그러나 내가 예를 드는 것뿐이지 여러분도 다 똑같아. 내가 우리 교회 뭐 권사님들, 장로님들, 손주들, 손님 오면은 내가 되게 이뻐하고 하다못해 오늘도 내가 만 원짜리 준 사람도 두 명 있었어. 내가 주는데 왜냐? 얘가 커서 뭐가 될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내가 주면서 너 꼭 장향희 목사님 기억해라. 내가 이러고 줬어. 내가 그냥 주는 게 어딨어. 너 기억해 꼭. 너 앞으로 성공하면은 나 잊어먹으면 안 돼. 모른 체 하지 마. <laughs> 아멘 하시죠? 좀 웃어봐요. 웃으면서 뼈가 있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맞잖아. 그래서 내가 누누이 설교하는 것은 원수 맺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이 절대 원수 맺으면 안 돼요. 아무리 미워도. 오늘 제가 설교할 때 일, 이 부, 삼 부 설교 기억나죠? 아멘 하세요. 낙심하지 말고 그러지 말라. 예? 해고 하고 해고장을 줬는데 기억나요? 해고장 났을 때 얼마나 미웠겠어 그 회사가. 그리고 그 오너가 얼마나 미웠겠어 사장이. 그래서 막 그냥 분노가 치밀어갖고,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했다고요? 마지막에 죽으려고 그랬잖아. 그런데 부인 잘 만났어. 부인이 딱 붙잡고 하나님이 찾았습니까? 기도했습니까? 거기에 충격을 먹고 기도했더니 뭐가 뭐의 회장이 됐다고? 전 세계를 호텔계에 지배하고 있는 홀리데이 인이라는 게 있어요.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전 세계에 어마어마합니다. 호텔 체인점들이 수만 개가 됩니다. 수만 개. 뭐 동남아 같은데, 뭐 필리핀 같은 데 가도 어디 가도 홀리데이 인이 있어요.
아멘 좀 하세요. 우리나라도 홀리데이인 있죠? 아마 마포도 크게 있습니다. 체인점으로. 이런 대, 대형 회사 회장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맞잖아요. 너 해고할 때 너 죽여 하고 칼부림하고 원수 맺었어 봐요. 아마 감옥에 갔을 거다. 사람 좁혀가지고. 맞잖아요. 끝나는 인생이 될 텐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니까 관계를 원수로 맺지 마라. 아멘. 그걸 기도하니까 길이 열리잖아. 사람이 길을 막아도 하나님이 열어주면 열린다. 믿어지면 아멘. 이게 오늘, 오늘 말씀의 핵심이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회개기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여기 육 장을 한번 다 읽어보면서 벌써 와닿았을 거예요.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시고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하나님도 속상하고 화나고 분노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저놈 자식 집사 세웠더니, 저놈 자식 안수 집사 세웠더니, 저놈 자식 목사 세웠더니, 저놈 자식 장로 세웠더니, 이해하시겠어요? 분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 분노로 나를 책망하고 버리고 징계하지 마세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절 보면요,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뼈가 떨린다는 말이 무슨 얘기요? 병들었다는 말보다는 뼈가 떨렸다는 말은 막 불안한 초조, 근심, 괴로움, 이것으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의 징계가 무서워서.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를 무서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분께 회개하는 거예요. 주여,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나 징계하면요 초전박살이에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되면 어떡하겠습니까? 이런 기도입니다. 은혜가 되면 아멘 하세요. 그래서 예, 예, 사 절 말씀에 나의 영혼을 건지세요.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세요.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이 사랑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초전박살입니다. 맞죠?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고 사랑해 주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오 절 보세요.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여기 봐요. 스올이란 말이 뭐죠? 음부란 말이에요. 지옥같이 고통 불 속에서, 유황불 같은 불 속에서 주께 감사할 자가 누구리까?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지금 아, 괴로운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밖에 안 나오는 게 나와봤자. 아멘. 그리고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이거 원망밖에 더 나오겠어요? 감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 스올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심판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라, 이 뜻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육 절 보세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뭘로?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 여러분, 이게 다윗의 기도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범죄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주의 종이 책망할 때, 너 왜 그렇게 하냐? 교회에서도 너 왜 기도 안 해? 너 왜 이렇게 불평해? 왜 이렇게 쑥덕거려? 그럴 때 침상을 적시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걸 보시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도 했지만 그의 아들 불의한 씨, 불의해서 난 자식 솔로몬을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전무후무한 부귀영화를 누리는 왕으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다 들어. 이 뭐 절절이 너무너무 감사해. 칠 절 보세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 여기 쳐다봐요. 자, 내 눈이 어떻게 뭐로 말미암아 쇠하여졌어? 근심. 모든 대적이 때문에 내가 어두워졌다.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두워요? 그런 분 있죠? 아무리 여러분들이 시침이 띄고 있어도 얼굴이 그늘이진 사람이 있어요. 있어요. 옆에 쳐다보고 들키지 말고 있어요. 있어요. 얼굴이 어두워. 어두워. 몸이 안 좋아서 어두운 게 아니라 근심으로 어두운 사람이 있어. 어두워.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이 딴 데가 있어. 하, 내일 빚쟁이가 두 명 올 텐데. <laughs> 이해하시겠어요? 어? 와, 내일 또 집에 가면은 또 전기세 밀린 거. 아이고, 어두워, 어두워. 아유, 지금 경매 들어가기 일보 직전인데 날라가면 어디서 자나. 근심이 있어. 어둡다 이거예요. 내가 예를 들은 것뿐이요. 아이고, 저 속썩이는 자식이 또 어떻게 또 나한테 돈 달라고 손 벌릴까? 어두워. 바로 이 얘기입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여져 병들어가. 여러분, 근심 걱정은 나를 병들게 만듭니다. 아멘. 근심 걱정 다 오늘 설교한 거 두 번씩 들어요. 다 나갔어요. 아멘 해봐요. 두 번씩 들으라고요. 할렐루야. 장로연합회 또 오늘은 내가 아직 못, 못 보내네. 바빠갖고. 이따 좀 끝나면 바로 보내줄게. 지역장들, 여전도연합회 회장들은 보내면 자기만 보라는 게 아니요, 백 명, 이백 명씩 퍼날르라는 거예요. 아멘. 또 들어봐요. 예? 여기 보세요. 오늘 설교한 거 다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맞죠? 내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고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여졌도다.
믿어지면 아멘. 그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오늘 설교 시간에 뭐라고 했어요? 모든 걸 다 위탁하라. 맡겨라. 염려를 맡겨라. 누가 나를 괴롭히면 그것도 내가 재판하지 말고 구시렁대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아멘. 다 하나님께 맡겨버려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으니까 안 맡기고 내가 뭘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지. 맞아요, 맞아요. 팔 절 보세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이게 뭐냐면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떠나라. 그 말은 너 왜 사랑하는 백성들의 눈물에 기도하고 있는 걸 내가 들었는데 그 괴롭히는 자들 떠나라. 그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병마는 떠나라. 가난마귀 떠나라. 질병마귀 떠나라. 실패마귀 떠나라. 불평마귀, 교만마귀 떠나라. 그 말하는 것은 그 반면에 우리 택한 하나님의 온유하고 겸손하고 충성하는 자들을 보호해 준다. 여러분, 여러분을 괴롭히는 악한 자들이 내 옆에 자꾸 얼쩡거리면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악한 영들은 다 떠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떠나라는 게 떠나라. 두 손 들고 아멘 해봐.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악한 영, welcome to 악한 영. 아마 그런가 봐, 태도가. 그러면 안 되지. 떠나라. 떠나라. 팔 절에 그랬잖아. 자, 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 하나님이 내 간구를 들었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하나님 받으신대. 맞잖아. 그래서 십 절에 고백을 합니다. 십 절 뭐라고 했어요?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 성경에 지난 시간도 얘기했잖아. 원수 앞에 상을 베풀어 준다니까. 심히 떨이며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자, 그러니까 이 육 장의 내용을 간단하게 두 가지로 풀어보면, 자, 일 절로 이 절까지는 어떤 고난이, 핍박이, 환난이 와도 고난 중에 기도하자는가. 회개 기도하고, 그게 이제 세 가지로 나오죠. 진노로 경, 징계하지 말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부족해도 나를 벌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앞에 벌 받으면요, 먼지 하나 안 남기고 쑥대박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장향희 목사를 벌하지 않고 긍휼히 여겨줬기 때문에 내가 여기 서 있는 거지, 내가 실수가 없고 부족한 게 없고 의로워서 서 있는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도 똑같아요. 이게 징계하지 마옵소서.
두 번째, 긍휼을 베푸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세요. 나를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란 말이에요. 기도. 그 다음에 치료해 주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오 절로 칠 절까지는 마지막에서 십 절까지 쭉 보면은, 자, 기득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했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의 삶은 사망 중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고 음부에서도 스올 같은 데서도 주께 감사드릴 수 있게 해달라. 그러니까 스올 같은 데 들어가지 않게 해달라. 고통 중에 주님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이게 오늘 육 장의 말씀인데 은혜가 됐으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할렐루야. 육 절에 은혜, 육 장에 은혜 받았습니까? 아멘. 그 다음에 칠 장에 가서는 무죄한 자의 기도가 나오는데 또 다음에 또 증거하는 시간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시편 육 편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참회하며 기도하는 이 기도에 응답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든든한 성도들을 버리지 마옵시고 눈동자같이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